자, 이제 주목 이 기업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 텐데요. 아우, 진짜 어깨가 너무 무거워요. 어제 룰루레몬 하고 나서 그냥 바로 하루 만에 또 그런 흐름을 <laughs> 보면서, 야, 이거 진짜 아무리 월가 애널리스트들의 보고서 그냥 해석해서 정리해드리는 거지만 이, 이거를 진짜 할 수 있다, 계속 해야 되나? 라는 어제 고민이 많이, 많이 고민을 했던 <laughs> 그런 밤이었거든요. 그래서 걱정을 많이 하다가, 아, 그러면 일단 종목을 선정을 할 때 너무 우리가 잘 모르는 기업이라던가 막 그런 기업보다는 보고서들이 좀 많이 나오고 언급이 많이 나오고 뭐 이런 기업들을 좀 준비를 해서 또 긍정적인 이야기와 다소 좀 보수적인 이야기들을 이제 해야 되겠다라는 좀 생각을 해서 준비한 기업입니다. 네, <laughs> 그런 관점에서 우버입니다. 우버. 네, 우버 삼 점 팔 퍼센트 간밤에 상승을 했어요. 제가 지난주에 아마 특징주에서 한번 다룬 적이 있는데 그때 제프리스에서 아마 의견을 냈던 것 같은데, 지금 이제 경기 침체로 인해서 초단기 근로자, 긱 근로자들이 많이 쏟아져 나올 수 있고, 그런 관점에서 이제 우버가 많은 드라이버를 확보할 수 있다는 측면에서 어, 괜찮을 거야. 뭐, 뭐 요렇게 하면서 이제 그때 주가가 올랐었고 해서 특징주로 소개를 해드렸던 것 같은데요. 오늘은 파이퍼 샌들러의 알렉산더 포터가 아, 또 우버에 대해서 투자 의견을 상향하고 목표가를 올린 이 보고서를 내서 요걸 좀 준비를 해왔는데요. 자, 인플레이션, 경기 침체, 우리가 이제 맞닥뜨린 이 환경들인데, 이런 상황에서 이 승차 공유 서비스에 대한 선호도가 높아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드라이버 확보하는 또 다른 측면에 있어서 평가라서 한번 보자 라고 해서 제가 가지고 왔는데요. 자, 그런 관점에서 투자 의견을 종전 중립에서 비중 확대로 높였고요. 목표 주가를 삼십일 달러에서 삼십삼 달러로 뭐 소폭 올렸습니다. 그래서 현재 종가 대비해서는 추가 상승 여력 약 이십 퍼센트 있는 뭐 이렇게 평가를 한 건데요. 자, 어떤 관점이야? 왜 경기 침체가 오고 인플레가 오는데 승차 공유 서비스가 뜰 수 있다는 거지? 자, 지금부터 보겠습니다. 일단 우버에 대해서는 이 경기 침체를 견디는데 가장 좋은 위치에 있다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어떤 관점인지, 어떤 논리인지 말씀을 드리자면, 자, 아까 이야기했던 차량 공유 서비스에 대한 높은 선호도인데, 왜냐? 높은 인플레 경기 침체로 우리 소비자들이 현금이 부족해졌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돈이 많이 드는 걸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비싼 자동차에 대한 구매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지금 이 자동차들이 우리가 뭐 테슬라가 가격 인하하고 막 이러니까 뭔가 우리는 어 자동차 신차 가격도 떨어지나 보다 하는데 사실 그렇지 않잖아요. 가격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잖아요. 차량 가격이 사상 최고치에 지금 근접한 상황이라고 하는데, 이 애널이 봤을 때는 이 가격이 역사적 수준으로 떨어지는데 뭐 단기간에 떨어질 가능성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 아무래도 비용이 많이 또 올랐기, 올랐고 지금 내연기관차에서 전기차로 돌아서고 있고 고급화되고 있고 이러기 때문에 뭐 수요가 조금 둔화된다고 해서 가격을 옛날 역사적 수준으로 떨어뜨릴 수 있는 뭐 이런 환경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 보니까 십일월 기준 미국의 신차 평균 가격이 사만 구, 사만 구천 달러. 그러니까 지금 뭐 환율 뭐 천삼백 원으로 한다면 오천만 원, 오삼, 한 육천오백만 원 정도 되는 거죠. 뭐 그 정도가 되기 때문에 아마 비싸라, 비싸다라는 거죠. 아, 그러면 중고차 살 수 있잖아. 요즘 중고차 가격 많이 하락했다고 하는데, 라고 하는데, 그래 중고차 가격은 하락을 했어. 그런데 실제 구매하는 가격은 여전히 오르고 있어. 이게 무슨 말이야? 라는 생각이 드는데, 우리가 중고차든 신차든 한 번에 현금 딱 주고 살 수 있는 사람 많지 않잖아요. 대부분 뭐 할부로 또 대출을 받아서 사는데, 문제는 금리가 너무 많이 올랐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대출 비용 부담이 늘었기 때문에 이걸 고려하면 중고차를 사는 것도 가격도 여전히 부담스러워. 그렇기 때문에 오래된 차를 바꾸기보다는 결국 이런 공유 서비스 이용할 수밖에 없다라는 논리입니다. 뭐 논리는 맞는 것 같아요. 다만, 다만 음식 배달 부문, 이게 이제 경기 침체 압력에 이제 직면하는 건데, 아무래도 경기가 안 좋으면 뭐 외식 줄이고 배달 음식 줄이고 뭐 해먹는 이게 많아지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수요가 둔화되는 요 리스크는 있는데, 실제 우버 같은 경우에도 전체 매출에서 음식 배달 부분의 비중이 약 삼십육 퍼센트니까 적지는 않은 상황이고, 오히려 또 코로나십구 때는 이 부분이 비중이 더 커지면서 사실 우버를 먹여 살리기도 했었는데, 근데 이 일단 이 매출 비중이 삼십육 퍼센트나 되는데 일단 수요 둔화 우려에 직면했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또 뭐라고 하느냐? 근데 일단 우버는 규모의 경제를 통해서 이런 다양한 음식 배달하는 이런 경쟁사들, 뭐 도어대시라던가 이런 기업들 대비해서는 여전히 유리한 고지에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뭐 도어대시나 이런 데에 대해서는 뭐 투자 의견 강등 조치하고 했는데 우버는 그런 점에 있어서 좀 유리하다라고 평가를 한 겁니다. 뭐 그런 논리였어요. 자, 그럼 다른 월가 애널리스트들은 뭐라고 하나 봤더니 일단 제가 찾은 것들은 다 긍정적인 평가들이 좀 많았어요. 에버코어의 마하니도 아, 이, 이거는 근데 저희가 참 애매한데 목표 주가가 지금 칠십오 달러입니다. 현재 주가가 이십칠 달러 막 이런데, 그러니까 백칠십삼 퍼센트의 추가 상승 여력이 있다고 하는 건데요. 이 에버코어 마하니 애널리스트는 우버의 잉여 현금 흐름이 이제 플러스로 돌아서고 있다라는 데 상당히 좀 주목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지난 이 분기 때 우버가 생긴 지 처음으로 잉여 현금 흐름이 이제 플러스로 돌아섰거든요. 사억 달러를 만들면서. 그러면서 이제 삼 분기에도 이게 유지가 됐었고요. 근데 이제 이 현금 흐름이 계속해서 이천이십사 년에는 사십억 달러 규모까지 또 이제 확대가 될 수 있다라고 보면서 이제 이 우버가 지금까지는 뭔가 투자하고 성장하는 데 핵심을 맞췄다면 우버 자체도 이제는 비용 지출을 좀 줄이면서 우리는 잉여 현금 흐름을 창출하는데 우리의 포인트 경영 전략을 맞추겠어 라고 이야기를 앞서서도 했었거든요. 지난해에도. 그래서 그런 점에 있어서 이게 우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재평가를 할 이런 요소다라고 판단을 했고요. 제프리스의 브렌트 틸 애널리스트 같은 경우에도 그냥 승차 공유 시장도 성장할 것이고 뭐 이쪽은 또 오히려 음식 배달도 성장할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올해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연평균 십구 퍼센트의 수익 성장을 좀 전망을 하면서 뭐 올해 뭐 최고의 기술주, 올해 뭐 최고 관심 가질 종목군들의 이 우버의 이름을 올렸거든요. 그런 관점에서 좀 준비를 해왔, 의견들이 있다라는 점 정리를 해드리는데, 자, 근데 우버의 고민거리는 뭐냐? 최근에 실제로 우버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분석가들이 많고, 어, 또 어떤 통계를 봤더니 투자자들도 우버에 대한 검색이 상당히 좀 많이 늘고 있다고는 합니다. 다만 이제 보수적인 측면에서 우려하는 측면에서는 근데 우버가 여전히 적자를 보고 있는데 그런 관점에서 이게 이렇게 계속 평가를 좋게 하는 게 맞아? 라는 우려의 목소리도 좀 나오고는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왼쪽에 보시면 이제 실적이 나오고 있는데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에 뭐 적자 폭이 상당히 좀 컸었고 이천이십일 년에는 적자가 좀 줄었었는데 이천이십이 년 거 지금 분기별로 삼 분기 연속, 일, 이, 삼 분기 연속 좀 적자였거든요. 꽤 큰 폭에. 그래서 사 분기에도 적자 전망이 좀 나오고 있으니까 오히려 이천이십일 년도 적자, 이때보다도 적자 폭이 더 확대됐을 가능성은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금 흐름은 이제 플러스로 돌아섰지만 오히려 이제 적자는 지속되고 있는 이런 상황이라는 점은 하나의 우리가 주의해야 할 그런 요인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다만 월가에서는 우버의 주가가 계속적으로 좀 빠졌었잖아요. 이 년 연속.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에도 한 십팔 퍼센트 하락을 했고 작년에도 이제 사십일 퍼센트 하락을 했고, 하지만 어떤 현금 흐름의 플러스 전환이라던가 이제 뭔가 이렇게 개선되는 흐름들은 나오고 있고, 이러다 보니까 음, 전체적으로는 매수 의견이 좀 많은 상황인 건 또 맞습니다. 아, 우버에 대해서 평가를 하고 있는 전체 마흔일곱 명의 애널리스트 가운데 마흔한 명이 뭐 비중 확대를 포함한 매수 의견을 제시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비율로 따지면 약 팔십칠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아직까지는 이렇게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 매도나 비중 축소는 생각보다 좀 적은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목표 주가 평균도 한 사십오 달러에 형성되면서 현재 주가 대비 한 육십오 퍼센트의 상승 여력은 이제 보고 있다라는 점, 뭐 요것도 저희가 좀 참고로 알면 투자 전략을 세우시는데 아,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